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죠? 오늘 5월 10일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우리 함께 다 같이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게요. 함께 찬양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우리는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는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 친구들 찬양 열심히 잘했죠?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그 기름이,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언제나 넘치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말씀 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제 읽어볼게요. 시작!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벌써 이제 5월이 많이 지나가고 있어요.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가 되게 많이 있어요. 오늘 우리 영상을 하나 볼 텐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바울 잘 알고 있죠? 네, 성경에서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 바로 다 바울인데요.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한테 아, 내가 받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은혜입니다. 이렇게 나누는 그러한 영상이 나와요. 우리 함께 영상 보고 함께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고린도에 있는 교인 여러분, 오늘은 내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한 이야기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다른 죽은 사람들과 똑같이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겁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실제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못 박혀 구멍이 뚫렸던 그분의 손이 깨끗하게 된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직접 본 건 제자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는 500명이 넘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그 사람들이 지금도 살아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그분을 만날 자격이 없는 나 같은 사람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를 믿다니 참네.
예전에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괴롭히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나는 아주 나쁜 죄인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죄인인 나에게도 나타나신 겁니다. 저는 그때 알게 되었고 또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나는 예수님을 핍박하는 바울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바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아야 하고 편하게 먹고 잘 수도 없으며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이 모든 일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가장 중요하고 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귀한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잘 전해주시길 부탁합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어요? 네, 바울이 처음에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막 잡아 죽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행동들을 정말 골라서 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안타까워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찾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바울을 찾아가셔서 직접 만나주셨어요. 바울이 아, 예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이시구나를 깨달았을 때 어떻게 바뀌었어요? 자신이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었는데 그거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걸면서 그 사람들을 찾아다녔어요. 예수님께서 정말 살아계세요. 정말 참 하나님이세요 라고 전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노력을 했어요. 바울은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사실 죽을 뻔한 위기도 있고요. 사람들로부터 돌로 맞아서 정말 어려움에 처한 그러한 상황들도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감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너무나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바울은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아, 힘들어요 하나님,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바울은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는 정말로 많은 은혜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지금 오늘 아까 본 영상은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였어요. 그 편지를 지금 영상으로 만든 건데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 보면 뭐라 그러냐면은, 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는 바로 선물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선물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선물, 바울이 어떻게 해서 왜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이라고 표현했는지 우리 사진을 보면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사진 보이죠? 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선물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이는 화면 속에 있는 선물은 어떠한 선물일까요? 지금 사진 보니까 지금 아이는 선물을 받고 있는 이 아이는 학생인 것 같아요. 선물을 준 사람은 부모님인 것 같고요. 아마도 이 친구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면은 부모님께서 선물을 주기로 약속을 했나 봐요. 그래서 시간이 흘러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성적을 받게 되자 축하의 의미로 부모님께서 선물을 사주셨어요. 이 선물은 무엇에 대한 대가로 받은 보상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이 사진 볼게요. 여기서 보내는 선물은 어떠한 선물일까요? 선물을 전달하는 사람의 표정을 보니까 어딘가 음흉하기도 하고 뒤에 꼬리까지 달려가지고 살랑살랑 흔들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선물을 받으려고 하는 그 상대방은요, 이 선물을 받기를 거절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 선물은 무언가 정말 고마워서 이러한 목적이라기보다는 정당하지 않은 방법, 별로 좋지 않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선물인 것 같아요. 보통 이러한 선물들을 우리는 뇌물이라고 이야기해요. 세 번째 사진 보이나요? 그럼 이 선물은 어떠한 선물일까요? 네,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옛날에는 우리 자녀가 직장에 취직하게 되면은 거기서 받는 첫 월급으로 부모님께 빨간 내복을 선물로 사드리는 것이 정말 내가 효도하는 것처럼 여겨졌었어요. 부모님께 그동안 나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부모님께 선물을 드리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나요? 바로 감사의 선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여기 사진 보이죠? 이게 아까 봤던 영상의 그 사진인데요. 바울이죠, 그쵸? 이게 마지막 사진이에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것을 은혜의 선물이라고 말했어요. 바울은 어떠한 의미에서 은혜의 선물이라고 표현한 걸까요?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미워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막 이렇게 쫓아다녔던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감옥에 가두는 일을 누구보다 앞장서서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제자로서, 사도로서 새로운 사명을 주셨어요.
예전에 바울은 핍박자였고 박해자였어요. 그렇기에 바울은 스스로 구원을 받을 만한 공로가 없었고 사도로부터 부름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용서해 주시고 구원을 해주셨던 거예요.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모든 것을 은혜의 선물이라고 말한 데에는 바로 이러한 의미, 즉 아무런 이유나 조건 없이 받은 그러한 선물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바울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자격 없는 사람이라고 여겨졌었어요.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정말 나쁜 사람이야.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악한 사람이야. 나는 자격이 없어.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도 없고 천국 갈 자격도 없어. 이렇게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는데요. 그런 바울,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가 얼만큼 큰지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정말 누구보다도 노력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고요. 이 바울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이름이 언급될 정도로, 바울이 쓴 편지나 이러한 내용들이 가장 많이 차지할 정도로 누구보다도 훌륭한 일을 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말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정말 죄도 많이 졌고요. 거짓말도 많이 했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잘못을 많이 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부끄러운 사람이에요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전도사님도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잘못된 행동들을 너무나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러한 전도사님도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전도사님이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너무나 노력하고 있어요. 왜요? 전도사님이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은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를 너무나 많이 깨달았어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그러한 일들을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바뀌어진 것처럼 전도사님도 정말 나쁜 행동도 많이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행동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전도사님을 용서해주고 전도사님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러한 모든 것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기 원하시는 그런 마음들을 이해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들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전도사님과 함께 하고 계시지만 우리 각각의 집에 있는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학교에 가든지 학원에 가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주님 안에서 잘못된 길로 나가지 않도록 많은 것들을 알려주시고 도와주시려고 하시는 그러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열심히 기도했고 찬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값을 지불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공짜로 주시는 그 선물이 바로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셨던 그 은혜, 그 선물, 전도사님한테 주셨던 그 선물의 은혜, 그것들을 우리 친구들도 모두 받아 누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여전히 함께 하시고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요. 앞으로도 정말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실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을 정말 마음속 깊이 새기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다사랑교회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언제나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그리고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부끄럽고 잘못도 많이 한 그러한 자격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큰 선물, 은혜라는 선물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그 은혜라는 그 선물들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때로 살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면서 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럴 때에도 주님께서 언제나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악한 길로 나아가지 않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다시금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자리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다사랑교회 아동부 친구들 모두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 친구들이 정말 우리의 각각에 주어진 그 자리 가운데에서 바울과 같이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